이렇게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ambient light가 굉장히 압도감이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굉장히 존재감이 있다. A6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이 출고차가 오늘 아침 일찍 오전 8시경에 전시장으로 도착을 해서 이제 검수를 하기 전에 외관 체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건 이제 제 출고차고 그 옆에도 이제 A6 차량이 있고 그 옆에도 A6. 오늘은 조금 A6가 많이 왔고 Q 시리즈도 이제 같이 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S라인 exterior body 배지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S라인이 들어간 에어 덕트랑 싱글 프레임 그릴, 그리고 full HD 매트릭스가 가장 최상급이죠. A6 세 가지 중에 가장 상위 호환된 LED 라이트 탑재되어 있고, 이번에는 이제 브리지스톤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4545에 19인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휠도 네 짝 다 혹여라도 이런 뭐 기스나 이런 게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요. 아우디 A6 같은 경우에는 휠 네 짝이 다 동일합니다. 예, 사이즈와 동일해서 나중에 위치 이동 교환하시기도 용이하시고, 그래서 좋은 부분. 그리고 4륜이기 때문에 이런 후륜이나 전륜인 차량에 비해서 편마모가 적죠. 그래서 나중에 관리하시기도 참 용이합니다. 저도 지금 A6 3년째 타고 있는데 3년 동안 저는 주행거리가 좀 짧기 때문에 타이어 한 번 갈았습니다. 예. 이렇게 차가 처음에 오면 총 주행거리 부분과 이제 내부 이렇게 다 확인을 하고요. 가장 먼저 보는 건 저는 키로수 같아요. 이게 얼마만큼 신차인데 독일에서 올 만큼 얼마 탔냐. 지금 15km 주행해서 굉장히 양호한 상태고요. 안에는 이렇게 오카피 브라운 시트, 흰색의 브라운 시트는 거의 이제 환상의 조합이죠.
굉장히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편한 컬러예요. 차량 dress up 효과도 있어서 가끔 친구들이나 지인이나 이렇게 한 번씩 차를 탈 때 차 너무 예쁘다 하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아우디 하면 또 흰색을 빼놓을 수는 없죠. 그래서 흰색에 브라운 시트, 흰색에 블랙 시트, 흰색에 베이지 시트, 어떤 시트를 하셔도 굉장히 예쁜 이제 컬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동을 켰기 때문에 이렇게 등이 보이죠. 이렇게 ceremony light, farewell light가 가능한 HD 매트릭스입니다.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ambient light가 굉장히 압도감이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굉장히 존재감이 있다. 아우디는 뭐 낮에도 물론 좋은 차지만 누가 타도 특히 밤에는 괜히 이제 뭐 예전부터 조명회사, 전구회사라고 뭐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죠. ambient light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멋있고, 색상도 이렇게 900가지 조합이 가능합니다. 제가 출고차를 이렇게 내릴 때 낮에는 안 보이다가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 들어오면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항상 깜짝깜짝 놀라는 부분이죠. 예, 너무 멋있습니다.